참으로 제가 너무 기쁜 일이 많았습니다. 자, 이 공부책은 정창환 씨 공부하는 책
노트입니다.
노트. 이거는 빠 열심히 공부했지. 이거는 김삼태 씨. 이 두 분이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배웠어. 그래가지고 정말로 놀라운 결과를 얻은 것이 이게 한국분인데 몇 년간 고생하셨지?
사 년 고생했습니다.
사 년간 눈물 많이 흘렸지?
좀 서글펐습니다.
서울 왜 서울 급했어?
너무 일만 하다가 다리가 고장나 버리니까 야, 이래가지고 수술 몇 번 해보면은 앞으로 다니고 싶은데 다 맘대로 못 다니니까 너무 서글펐죠.
응. 응. 그죠, 젊은 나이에 어, 말도 안 되지.
예, 예.
어, 그 지난번에 한번 너무 좋다고 그래서 돌렸는데 이제 어, 오 주가 돼가지고 지금 두 번 치료받았지?
예, 예.
이제는 뭐 날아다닐 것 같잖아. 그 기쁨.
근데 조심하라 그래서 조심합니다.
그래, 조심해야지. 어, 얼마나 좋아졌어 기분이?
어, 기분은 말할 수 없이 많이 좋아졌는데요.
어,
아픈 통증은 옛날에 백이라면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좋아졌어요.
그와 많이 좋아졌지. 이제 조심만 하면 백 퍼센트 다시 재발하잖아.
예.
근데 많은 한국 분들도 이렇게 치료했지만 선생님처럼 기분 좋은 사람은 또 처음 보네. 처음 한 번 받고 뭐 좋아가지고 우리 두 제자들도 팁을 어 오십오 유로씩이나 받았어. 이건 돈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정이야.
예.
아, 어.
아, 돈도 좋았어요.
<laughs> 그 자네들한테 이 독일에 와서 팁을 받을 정도라는 거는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그동안 배운 것이 무지하게 효과가 좋았지, 제자들.
예.
놀랐지?
정말 저도 놀랐습니다. 예.
어, 그거 얼마 써요? 자, 이제 술 자랑 해봐. 술 들어봐. 하나 번쩍 들어.
예, 예.
들고 이리 오게.
귀한 저희 포도주.
어, 아스박 독일, 어, 독일에 오, 어, 어.
독일의 브랜드는 이거 하나뿐이에요.
이걸 두, 두 분의 귀한 선물을 받았어.
그리고 저 이거, 이거 선생님도 이렇게 또.
아이고 참. 어, 이것도 또 귀한 선물.
그거는 포도주는 이별할 많은데.
어, 어,
음, 음.
예.
아스박.
<laughs> 예.
아이고. 그건 너무 고마워가지고 자기 동네 구경도 다 시켜주겠다고 그러는 걸 보면은 난 솔직하게 여기 온 제자들이 환자들에게 이렇게 대접받는 거 있지. 참, 그게 내 마음이 기뻐.
고맙습니다, 선생님.
그래, 이게 제일 기뻐. 이 젊은 사람들 독일 땅에 끌어와가지고 공부하는 게 어떻게 보면 혹독이야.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어, 혹독해. 이렇게 공부시키고 뭐 막, 막, 막 매질해가면서 공부시키고 하라고 그러고. 그런데 그걸 다 견뎌나가는데 우리 제자들이 뭐야? 이렇게 대접을 받으니까 그게 제일 기뻐. 그렇고 저렇게 술 대접까지 받고, 어? 그런데 진짜 잘하지, 근데 이 사람들.
자, 아주 작은 겁니다. <laughs> 아주, 아주 정말 제가 이렇게 좋아졌잖아요.
어? 어.
그리고 이분이 정맥 수술은 했지만 정맥줄을 완전히 뽑아내지 않고 그 왜 안에만 청소를 해서 핏줄이 그대로 보존된 그런 그 특이한 경우에다가 또 본인 스스로도 잘 지키시고 그 선생님이 하시는 대로 생활을 잘 하셔서 회복도 아주 빠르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두 번 하고서는 이렇게 빨리 우리도 생각 못했어.
예.
아, 정말 이, 저도 뜻밖의 너무 뭐 하, 반은 희망이 있었지만은 이렇게까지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자, 어. 자, 이 세상에 이 혈관을 치료하는 거, 손으로 혈관을 마사지하는 거, 이건 세상에 없어. 자네도 그런 얘기 들어봤나? 한의에도 없고 양의에도 없어. 들어본 적 있어?
그렇죠. 혈관만을 목표로 해서 혈관을 찾아서 또는 안 보일 때 그 밑에 있는 혈관을 위로 잘 돌아오게 하는 그런 그 마사지 스본 수도는 예.
어, 어. 어, 어. 어, 어. 오, 없어. 자네도 들어봤어?
아니요, 그 아까 저 옆방에 나이 드신 분이 그 선생님 혈관 마사지 치료 저한테 명하지 않았습니까?
어. 어, 어, 어.
그분이 다리가 막 떨렸는데 금방 좋아지는 거 보고 정말 이 혈관 마사지 치료가 정말 대단한 기술이고, 예, 예,
어, 어. 어. 다리를 덜덜덜덜 떠는데 혈관 치료받고 다리가 조용해져.
그 한 번에 바로
음.
어.
좋아지는 거 보고 정말 좋은 치료 방법을 어, 국내에 있는 여러분들이 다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배워야 돼. 자네 지금 한국 가면 할 일 얼마나 많아.
예.
이, 이 어두운 땅에 고통당하는 자들 풀어줄 당신의 손들이 무지하게 기다리고 있어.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독일에 와가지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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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분 만나가지고 그냥 대접받고 뭐 어, 어 저렇게 귀한 술까지 대접받고 그러니까 내가 기분이 좋은 게 어?
로, 로렐라이 구경시켜 주신다고.
글쎄 말이야, 로렐라이 구경, 어?
저한테.
구경까지 시켜주고 그 포도 포도밭 거기 다 그러더니 나는 그걸 잘 못해. 어? 근데 해준다니 내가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어.
그래요.
어?
그럼 한번 하겠습니다.
야, 오늘 한 번은 내가 무료로 치료해주자.
아이고.
진짜.
아니, 아니.
어? 무료로. 우리 나도 기마이도 쓸 줄 알아야 좀 좋아.
아이, 아이고, 별 말씀을요.
네. 어, 무료로 치료해줄게.
아이고.
물을 칠해주면은 몇 프로 안 나서요.
기마이. 아, 그 무료도 한번 받아야 돼. 이렇게 기분 좋은 사람들은 나도 기마이 쓸 줄 알아야지.
아유.
에,
왜냐면 돈으로 사는 게 아니야.
이 사람도 기마이 쓰는 거만큼 우리도 기마이는 한번 써도 돼.
기마이가 뭐죠? 독일 말인가요?
기마이가 어?
한국말, 한국말, 한국말.
돈 안 벌고 사랑을 해주는 거.
어.
아, 하여튼 되게 고마운 게 어, 우리 저 일하시는 두 분이 저렇게 귀한 술. 야, 또 한번 보자. 이 아시바, 여기가 뭔지 알아? 독일에 있으면서도 요 술만 모르고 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
이게 원료가 포도입니다.
응?
포도.
포도로 만든 거예요.
원료 포도입니다.
그건 독일에 독일
이게, 이게 독일의 포도로 만드는 아스박이에요.
하나밖에 없다면서 이게.
예, 요거 하나뿐이에요.
예, 되게 귀한 걸 주셔서.
예, 독일에서는 이 술이 브랜드 하나뿐이에요.
<laughs>
어.
그러니까 스코틀랜드 이쪽 편에 저쪽 독한 술이 많고 소련 쪽도 독한 술이 많은데 독일은 이게 포도주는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이런 그
어. 어, 어.
아스.
독한
아, 독한 술은 이거 하나뿐이죠.
아, 이게 포도주가 아니고 포도로 만든 뭐 증류주 이런
가만히 있자.
아스파기.
건가요?
아스박인데 포도주 스납스죠. 스납스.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문배.
아, 그러니까 증류, 포도 증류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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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포도로. 포도로 만든 아스박이니까. 우리, 우리인데 공장이 있어요.
어.
음, 포도 사준 거지.
와.
이제
하여튼 고마워. 기분 되게 좋고, 아이게 뭔 저러래.
아이고, 무슨 말씀. 아유.
나 우리 두 분들이 이렇게 참 이 실력을 인정받아가지고 그게 난 제일 첫째 좋고, 자네들이 참 인간을 갖다 진실된 만남으로 사랑을 베푸니까 저 마음이 사랑으로 움직여서 이렇게 대접하는 거야. 어.
술 한 병인데 뭘.
맞습니다.
야, 고맙지. 그러고 보니까 나도 한번 오늘 쏘는 거지. 그지? <laughs> 고마워요.
아이고, 왜 말씀이요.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 기분 좋지, 일할 때. 안 그래요?
예, 아주 좋습니다.
그래, 뭐 됐어.
맛있게.